어, 오늘, 어, 어떡해. 오늘 <laughs> 안녕, 나는 홍서영이고 구오년생, 어, 키는 백칠십이, B형이야. 안녕. 일단 뮤지컬은 노래랑 연기를 하면서 커트가 없이 그 같은 시간 내에서 쭉 한 번에 스토리가 이어진다는 거. 그리고 아무래도 카메라 연기는 커트 커트를 해갖고 좀 더 내가 더 만족할 수 있는 연기를 좀 더 잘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세 가지씩이나 말하니까 좀 <laughs> 원래 한 가지씩 물어보지 않나? <laughs> 어, 매력 포인트는 그냥 동네 친구 같다는 점, 잘 웃고, 그리고 어깨가 넓어. 내 장점이야. 정말 안 어울리지만 책 읽기랑 그림 그리기, 고양이 코난이라고 키우고 있는데 그 친구랑 매일 집에서 뒹굴뒹굴 하고, 어, 그냥 정말 사이코패스라서 <laughs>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주위에서도 본 적이 없는 그런 성격인 캐릭터라서 표현하는 것도 힘들고, 처음 말하는 그런 말투랑 말하는 단어 선택이 너무 처음 듣고 말하는 거라서 그런 면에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음, 모든 사람들이 좀 다이애나랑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 사람한테 그렇게 함부로 대하지는 않을 뿐더러 <laughs> 낯도 많이 가리고 부끄러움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음, 종양하고 이제 최근에 헤드윅이라는 뮤지컬에 이제 연습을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되게 재밌는 뮤지컬이야. 영화로도 유명하기도 하고, 어, 헤드윅에서 이츠학이라는 역할을 맡았는데 좀 사람들이 헷갈리긴 해야 하지만 여장 남자였다가 다시 남자의 삶을 선택했다가 다시 자아를 찾아내서 난 여자가 되겠어 라는 성장해 나가는 그런 캐릭터. 혹시 시간 되면 찾아와 줬으면 좋겠어. 아이스 바닐라? 사실 커피는 안 먹는데 버블티, 알로에, 칠성사이다. <laughs> 겨울. 왜 겨울이냐면 겨울은 그래도 꽁꽁 싸매면 좀 따뜻한데 저번 여름 그리고 너무 심각하게 더웠었어. 요즘 반반도 나오잖아. <laughs> 후라이드? 후라이드. 기본이 일단 최고라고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. 어, 오늘 너무 재밌었고 이제 곧 개막을 하는 뮤지컬 헤드윅 많이 보러 와줬으면 좋겠어. 다들 건강해.